가지고 이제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저희 한국인 그 신학교에다가 그 호주 교육 과정에 맞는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그 삼 년 전부터 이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이런 매체들을 많이 활용하는데 어, 앞으로도 서울 신학교에서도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어, 복음을 전하는 데 많이 활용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식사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회의 마치고 내려가시면은 이십오 인승하고 십이 인승 두 대 이렇게 타시면 되겠습니다. 뭐 거리는 가깝습니다. 식사하시고 돌아오셔서 다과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층에서 다과 나누시고 차 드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에, 우리 폐회 기도를, 우리 폐회 기도와 식사 기도를 최성관 목사님 나오셔서 어, 해주시고 모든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회의 끝나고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사십여 년간 서울신학을 가슴에 품고 무릎으로 살아온 목사님들 복을 주시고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정기총회를 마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합니다. 주님, 섬기고 봉사하는 손길 위에 은혜로 갚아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진 찍겠습니다.